PLC 신호제어. 그래서 고온 감지 센서, 저온 감지 센서, 방문객 입장 센서, 진입 센서네요. 방문객 진입 센서, 방문객 퇴장 센서, 표준 온도 감지 센서, 표준 온도 감지 센서. 그 다음에 히터 가동 램프, 히터 가동 램프, 에어컨 가동 램프, 스마트 제어 시작 램프, 문 열림 램프, M0, 그 다음에 P40, 출력이 4개. 방문객 진입 센서를 누르면, 방문객 진입 센서를 누르면 빌딩 안에 방문객이 진입한 것으로 문 열림 램프 점등, 문 열림 램프 점등 2초 수동된다. 타이머, 문 열림 램프 소등. 방문객 퇴장 센서를 누르면, 방문객 퇴장 센서를 누르면 문 열림 램프, 똑같은 램프죠? 문 열림 램프 점등 2, 2초 후 소등된다. 문 열림 램프 소등 2.
요게 2번. 문 열림 램프가 점등된 상태에서, 문 열림 램프가 점등된 상태에서 방문객 요거나 요게 들어오면, 즉 그러면 요게 두 개죠. 두 개가 이놈이 들어올 수도 있고 얘도 들어올 수 있고, 들어왔을 때 둘 중에 하나가 들어왔을 때 방문객 진입 센서, 방문객 진입 센서 또는 방문객 퇴장 센서가 들어올 경우 방문객 퇴장 센서가 들어올 경우 F9번에다가 retrigger, B접점으로 retrigger, retrigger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3번까지는 해결을 했고 3회 이상 눌렸을 때 그러면은 방문객 진입 센서, 여기는 4번 진입 센서로 F8번, F10번 increase 입장객 수, 방문객 수, 방문객 수, 그리고 방문객 퇴장 센서, 방문객 퇴장 센서 F8번, F10번 decrease 방문객 수. 근데 비교 3회 이상 크거나 같으면, 방문객 수가 3보다 크거나 같으면 스마트 제어 시작 램프 점등, 스마트 제어 시작 램프 점등, 온도 조절이 시작된다. 점등된 상태에서 고온 감지 센서를 누르면, 고온 감지 센서를 누르면 에어컨 가동 램프가 점등, 에어컨 가동 램프 점등.
이게 5번. 표준 온도 감지 센서를 누르면 6번. 표준 온도 감지 센서를 누르면 에어컨 가동 램프 소등, 에어컨 가동 램프 소등, 램프 소등. 여기 잘라주면 되죠. 스마트 제어 시작 램프가 점등된 상태에서 7번 스마트 제어 시작 램프가 점등된 상태에서 저온 감지 센서를 누르면 히터 가동 램프 점등, 히터 가동 램프 점등. 표준 온도 감지 센서, 히터 가동 램프 소등, 히터 가동 램프 소등. 8번. 다음에 3명 미만일 경우에는 소등, 3명 미만이면은 알아서 스마트 제어 시작 램프는 꺼지죠. 온도 제어가 중단된다. 됐네요. 출력부 히터 가동 램프, 에어컨 가동 램프, 그 다음에 스마트 시작 램프, 문 열림 램프, 히터 가동 램프 점등, 에어컨 가동 램프 점등, 스마트 제어 시작 램프 점등, 문 열림 램프 점등, 점등 2.
이렇게 프로그램이 마무리됐고 작화를 해야 되겠네요. PB3를 누르면 방문객 진입 센서, 문 열림 램프, 방문객 퇴장 센서, 문 열림 램프. 근데 방문객 진입 센서하고 방문객 센서 또 한 번 하면 2초 있다가 꺼지란 얘기고, 방문객 진입 3명이네요. 3명 들어와서 스마트 제어 시작 램프, 고온 감지 센서를 누르면 에어컨 가동 램프, 표준 감지는 소등, 저온 감지면 히터, 표준 감지면 소등, 퇴장, 문 열림 램프 하면서 적어서 꺼졌고, 근데 퇴장 한 번 더 누르면은 그 이후에 오프되고 이렇게 하면 되네요. 프로그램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